다음 문장을 가로 안에 지시대로 바꾸시오. 자, 1번 볼게요. I'll call him. 나는 그에게 전화를 할 거야. 라고 돼 있죠? 부정문으로 바꾸면 어떻게 돼? 조동사 will이잖아, 이거. will의 축약형이기 때문에 우리가 will not을 줄이면 어떻게 됩니까? won't로 써도 되고. 그죠? will not으로 써도 되겠죠? 이렇게 쓰고, 그 다음에 동사 원형 call 쓴 다음에 him을 쓰면 되겠죠. 뭐 call은 뭐 전화하다, 부르다라는 뜻이 있으니까 나는 그를 부르지 않을 거야. 난 그에게 전화하지 않을 거야. 뭐 여러 가지 뜻이 되겠죠. 두 번째 보겠습니다. They will join us. 그들은 가입할 거다. 아니면 함께 할 거다. 우리랑 함께 할 거다. 우리랑 합류할 거다라는 얘기죠. 의문문 will이 조동사 will이 있으니까 조동사 will만 문장 앞으로 빼고 그 다음에 they의 t는 소문자로 써야겠네. 첫 번째 아니니까. 그렇죠? 그 다음에 동사 원형 join 그 다음에 us 그 다음에 물음표 찍으면 되죠. 다음에 세 번째 문제 보겠습니다. He is there on time. 우리가 on time은 시간에 맞춰. 약속 시간이 있는데 약속 시간에 딱 맞춰서 라는 뜻이 되죠. 시간에 늦는 게 아니라 맞춰 왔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그는, 그죠? 있다. 시간에 맞춰 있다. 있을 거다로 바꾸란 얘기죠. 미래로. 그럼 미래의 조동사 뭡니까? he 다음에 조동사 will을 써야 되고 문제는 조동사 뒤에는 뭐가 와야 된다? 동사 원형이 와야 된다. 우리가 is는 be동사의 변화 형태죠. 그죠? is의 원형은 지금 말했죠. 얘는 be동사니까 be를 써야겠죠. 그 다음에 there on time. 그러니까 이걸 해석하면, 직역하면 뭡니까? 그가 거기에 있을 거야, 정시에. 시간에 맞춰. 다시 얘기해서 그는 시간에 늦지 않고 올 거야 라는 뜻이 됩니다. 네 번째 보겠습니다. She invites a lot of people. 그죠? 그녀는 초대한다. 많은 사람들을. Invite 초대하다죠. 미래 시제로 바꾸려면 아까도 위에서 금방 했네요. 그죠? 조동사 will을 써야겠죠. 대신 조동사 뒤에는 뭐가 온다? 동사 원형이 온다. Invite, 그죠? Invite에 붙어 있던 s를 떼어야죠. 그 다음에 a lot of people. 이렇게 쓰면 답이 되겠습니다.